다시 태어나나 저거?
벨프야, 나 지금 전승이거든? 이어줘.
너 왜 이거 지면 내 탓인 것처럼 말해?
와, 나 옆인데.
너 진짜 나빴다.
루시우 자는데?
모아쏘기 해야지.
나이스.
라인 부조화야.
디시바, 좀.
빵 1초. 있어.
아, 진짜 자리야는 죽을 듯 안 죽네. 라인.
자리야 부조화예요.
자리야 왼쪽에 계속 봐.
루시오랑, 야, 나 터진다.
아이고야.
뭔데 너?
그니까, 나 진짜 뭐냐. 뭐 한 거야.
우리 화물 밀고 있지?
와, 라인 죽을 뻔했다, 방금. 디바 간중. 반대 3초. 라인 뒤에.
나이스 라인. 자리야 부조화예요.
이거 이기는 한타니까 안 쓸게요, 이제.
2층에 디바 있어.
어. 아, 가서 우리 라인 좀 도와줄게.
디바 쓰면 됨. 가라, 너구리! 어, 실망. 다시 한번 기회를.
대야, 한 대, 한 대, 한 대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떼줘, 떼줘, 떼줘. 진짜. 스치면 죽는다.
둘이 영혼의 맞다이를 뜨고 있네.
쟤 저기서 살라 해.
그래? 아, 나 쟤 죽여야겠어. 아, 탔어!
죽이고 와.
저.
미친!
아, 탔어?
야, 미친! 야, 너 P10이었어, 방금. 아, 왜 못 죽여?
라인 케어해.
뭐야, 이씨.
미친놈인데?
나왔어요.
상해.
미안, 내가 먼저
위에 루시오 있다?
2층에 뭐 있는데요? 계단.
루시오 있어, 루시오.
계단?
루시 반피야.
까비.
깨비. 나이스. 뭐야, 어떻게 막았어?
자리야 볼게요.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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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자리야.
자리야,
내가 써줄게.
자리야 위에 아직도. 루시우도.
아.
자리야 위에 있어. 자리야부터 봐, 자리야부터.
아, 저걸 자탄을 쓰기엔 살짝 아까운데.
네!
빼야 된다. 와, 안 죽냐, 얘?
왜 자리야 안 죽었어?
나이스.
송 하나는 알아서 하기로 해.
1이고 송하나 뒤에 아나 있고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슬슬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어? 고마워.
뒤는 나한테 맡겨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라인 부조화예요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네, 반갑.
방초월할게요.
아, 살려줘.
달려가는 중. 에, 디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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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바.
잠깐 반갑.
루시오 비빈다.
신나.
나이스.
뭐지, 0대승인 것 같은데? 진짜 0대스네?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전승이라고? 아, 한 판 빼고 다 졌는데?
라인하르트 좋아 보이는데 이럴 삶이 적성에 맞나 봐.
이 판 이기면 9연승. 개꿀. 근데 왜 경쟁이 아니라 스크림에서 9연승 하냐?
영. 그니까, 아니, 우리 꼭 연승하다가 연패하고 끝난다고. <laughs> 잘 되는 시간대가 있는 것 같아. 뭐야, 나 컴퓨터 킨지 2시간밖에 안 됐어? 체감상 한 4시간 된 것 같은데.
반갑.
라인 위로 왔나? 위로 왔나? 내려와.
넌 내가 지킨다.
라인.
라인 부조화.
와우.
와우. 디바 반피.
아니, 바뀌었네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라인 부조화.
반갑.
디바 자요?
아이고.
자리야 부좋아.
야, 이거 루시우 죽일 수 있나?
야타반.
느낌 많이 바뀌었네? 라자트 다 바뀌었네?
그러네. 1배.
뭐야?
아, 우리 탱커 다일벤.
아니, 괜찮아. 라인 있어, 라인 있어. 주방도 있어.
다시 안녕.
왜 자꾸 디바 가자? 아, 자탄 있어. 이번에 라인 넘어오면 그냥 쓸게요.
와, 그걸 이렇게 날라오네.
라인 힐벤. 아, 비트 끊겼다. 디바 부좋아야.
나 불붙었어.
야, 씨발.
넌 뭐냐?
아나 반피.
넌 뭐냐?
뭐야?
아니, 내가 미라클 죽일라 했는데 비트가 없어.
왼쪽에 자리야 있어.
왼쪽이야?
빠졌어요.
뒤는 나한테 맡겨.
라인.
넌 강해졌다.
어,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아니, 루시우 뒤에 있어.
확인 한번.
치료받아.
뭐야? <laughs>
뭐야, 저거 왜 죽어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라인 돌진.
네, 안녕.
자탄 있어.
괜찮아. 그 정도는. 잠깐 반갑다.
와, 이거 양쪽으로 다 버텼는데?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디바 되게 귀엽네.
치료해.
나이스 비치.
응?
난 살아야 되는데. 나이스.
오, 0 데스.
나도.
최고의 플레이.